맛있어, 지안아? 응, 많이 먹어.
신경을 못 써주니.
안 되나? 위험한가? 아! 지안. 지안. 아니야?
뭐죠?
오. 오. 뭔데, 뭔데? 놀랬어.
우리 너한테 오, 잡았어.
벌레, 벌레, 벌레 해서 지안아.
아닌데?
맛있어?
이거 주머니 넣어서.
안녕. <laughs> 지안이 잘 잤어? <laughs> 머리 좀 봐. 잘 잤어, 지안이? 아, 이모 안아줘? <laughs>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잘 잤어? 지안아?
지안이 잘 잤어.
<laughs> 깨니까 이모가 딱 있네.
너무 잘 잤어?
그치? 아, 우리 아까 강아지랑도 놀고 재밌게 놀고 왔지? 응. 나가자, 거실 나가자.
지안아 좋아 장화?
어, 우리 비 올 때 신고 가자. 응.